안녕하세요, 박수열 팀장입니다. 오늘 안내해 드릴 현장은 경기도 안산시 사동에 나와 있습니다. 한개동 5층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현장이고요. 구조와 타입이 모두 달라요. 많은 타입이 준비가 되어 있어서 전체적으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차장 공간 먼저 보고요. 빨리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차장 같은 경우는 이렇게 1층에 필로티 구조로 해서 되어 있습니다. 세대당 한 대씩의 주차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건물 안쪽 깊숙이 주차 공간이 선이 그려져 있다 보니까 이 건물 앞쪽까지도 겹주차를 좀 이용 잘한다고 하시면은 조금 더 많은 양의 차량, 조금 더 편안하게 주차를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럼 바로 올라가서 내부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실 공간 먼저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전실 공간도 생각보다 더 넓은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네요. 정면에 키 큰 장 3칸으로 해서 신발장 수납 공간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하부티움 시공이 되어 있어서 자주 신는 신발 편히 보관하시면 될 것 같고요. 벽면에는 일괄소등 스위치도 들어가 있네요. 자, 이쪽에 보시면은 추가적으로 전신 거울까지도 나와 있어서 나가시기 전에 한번 옷매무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간살무늬 형식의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 중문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실내 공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안쪽 공간으로 이렇게 들어와서 보시면요. 거실과 주방 같은 경우는 우선 일체형 구조로 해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도 그렇고 주방도 그렇고 구조 자체는 상당히 좋네요. 거실 먼저 한번 보도록 할게요. 거실 천장으로 보시면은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 옵션으로 해서 들어가 있습니다. 거실 앞 조망권 한번 볼게요. 거실 앞에 view를 보시면은 주택가들이 있긴 하지만 동간거리가 많이 떨어져 있어서 막히거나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다음은 소파월 벽면. 소파월 같은 경우는 4인용 사이즈의 소파 하나 배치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통은 4인 가족이 집을 많이 보시기 때문에 4인용 사이즈의 소파는 충분히 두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벽면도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어떤 색상의 소파를 배치하셔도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반대편에 아트 월 벽면이고요. 아트 월 벽면은 짧게 준비는 되어 있지만 거실 폭이 길게 준비가 되어 있어서 TV 사이즈도 적당하게 크게 배치하셔도 문제될 것 같지 않습니다.
자, 조명 같은 경우도 전부 이렇게 매립형 LED 등으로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조명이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라인 LED 등도 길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은 주방 공간 한번 볼게요. 자, 주방 공간이 굉장히 이제 이쁘게 잘 나와 있어요. 일단은 보시는 것처럼 수납 공간도 상당히 여유가 있고요. 4인 가족이 편안히 앉아서 식사하실 수 있게끔 식탁 놓는 공간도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DP 되어 있는 것처럼 이렇게 4인용 사이즈의 식탁 편히 두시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주방 싱크대 공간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우드톤으로 되어 있는데 색상이 굉장히 잘 어울려요. 상부 쿡탑 하이브리드 인덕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옆에 보시면은 직사각형 모양의 넓은 사각 싱크볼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상하부장이 이렇게 수납 공간이 짜여져 있지만 비좁다고 느끼실 수가 있어요. 안쪽 끝에 보시면은 키 큰 장이 추가로 배치가 되어 있거든요. 여기 전자레인지하고 밥솥도 편히 배치하시고 상하부장도 마찬가지로 수납장 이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공간 활용하시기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뒤쪽 벽면도 마찬가지로 수납장이 추가로 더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주방 같은 경우는 동선도 그렇고 수납 공간은 전혀 비좁다고 느껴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 기본적인 옵션으로는 냉장고 세트가 들어가 있네요. 냉장고하고 김치냉장고가 기본 옵션으로 제공이 되니까 이사하실 때 추가적인 비용도 많이 절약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주방 환기창도 갖추어져 있다 보니까 요리하고 나서 환기 걱정 크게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공간 열어보시면은 이제 세탁실 공간인데 작은 방 쪽에 있는 베란다하고 여기 주방에서 연결이 되어 있어요. 이제 베란다가 있는 방을 왔다 갔다 하시면은 자녀분들이 이제 굉장히 싫어하시기 때문에 주방 쪽에서 베란다, 세탁실을 이용하실 수 있게끔 되어 있어서 구조 자체가 너무나 좋습니다. 자, 안쪽 세탁실 공간 들어오시면은 세탁기하고 건조기 우선 편히 배치하실 수 있게끔 넓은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고요. 재활용품을 보관하셔도 될 만큼 넓은 공간이 이렇게 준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세탁실을 주방 쪽으로 해서 나가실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큰 장점일 것 같아요. 자, 다음은 이제 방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작은 방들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방이고요. 이 첫 번째 방 베란다가 있지만 방금 보셨던 그 주방 옆쪽으로 해서 나갈 수 있게끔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 방 같은 경우는 사이즈는 그렇게 넓지는 않지만 책상하고 침대 정도는 충분히 배치하실 수 있기 때문에 자녀분들 침실 공간으로 꾸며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책상하고 침대 정도 배치해서 자녀분들 침실 공간. 방 3개가 다 전부 다 필요하지 않다고 하시면은 방 한 칸 정도는 드레스룸 공간 꾸미셔도 좋을 것 같네요. 다음은 두 번째 방으로 한번 가볼게요.
두 번째 방 같은 경우는 방이 안쪽으로 조금 길게 나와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한쪽 벽면이 길게 빠져 있어서 한쪽 벽면에 큰 책장이나 아니면은 다른 가구를 배치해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붙박이장 같은 가구를 두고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방 사이즈가 작지 않게 나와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다음은 안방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안방에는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안방은 방 사이즈 말씀드리지 않아도 넓게 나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한쪽 벽면 같은 경우는 장을 두실 수 있게끔 벽면 길게 준비가 잘 되어 있어요. 그리고 안방 같은 경우는 이제 상당히 잘 나와 있는 게 세면대가 바깥으로 빠져 있습니다. 세면대가 바깥으로 빠져 있어서 안방 욕실을 더 넓게 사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침실 공간도 상당히 여유가 있죠. 자, 그리고 여기가 이제 파우더룸 겸 세면대 공간인데 파우더룸 공간도 넓게 사용하실 수 있게끔 아래쪽에 하부장 수납 공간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세면대가 욕실 바깥으로 빠져 있어서 이쪽에서도 간단한 세면이나 손 씻기도 편하게끔 나와 있습니다. 안방 욕실 공간 한번 볼게요. 안방 욕실 공간에 있는 세면대가 바깥으로 빠지다 보니까 안쪽으로 공간이 넓어졌어요. 샤워하실 때도 공간 활용하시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아래쪽에 양변기까지 완벽한 구조로 나와 있네요. 자, 마지막 메인 욕실 공간으로 한번 가볼게요. 메인 욕실 들어오니까 안쪽이 굉장히 화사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일단은 샤워하실 때 공간 비좁지 않게 확보 잘 되어 있고요. 코너 선반과 세면대 위쪽으로 젠다이 선반도 들어가 있습니다. 양변기 옆에 보시면은 스프레이 건까지 준비가 되어 있어서 욕실 청소하실 때도 좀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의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밝고 화사한 느낌을 주는 욕실이네요. 자, 오늘 안내해드린 현장은요, 분양가도 저렴하지만 집안 구조 자체가 너무나 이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자, 오픈할 때마다 항상 최단 시간에 완판을 이루는 그런 현장이에요. 보셨다시피 집이 굉장히 예쁘기 때문에 조금 빨리 오셔서 좋은 층 먼저 선점하시면 좋겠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